네, 현재 지금 PQ가 이제 3차랑 1차인데 얘로 이렇게 나눠 떨어진다는 거죠. 지금 여기 더 뭐가 있겠죠. 여기가 지금 3차고 여기가 1차니까요. 확실한 거는 일단 얘가 3차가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판별식이 0보다 작거든요. 더 이상 쪼개지지 않을 거고 일단 이 부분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얘가 될지 아니면 또 다른 애가 될지는 아직은 모르는 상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 가에서는 이 정도만 이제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px를 했는데 얘가 이제 qx, 아까 그 1차식의 제곱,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가 이제 2차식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1차식을 제곱한, 그죠? 그러면서도 판별식이 0인 상태, 뭐 그런 애가 일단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일단 px가 최고차의 계수가 일단 x세제곱이죠. 그쵸? 그러니까 px는 아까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까지 인수로 갖고 있고, 확실한 건 x 플러스 이제 얼마인 상태가 되는 거다라고까지는 확실한 것 같아. 그치? 그리고 이거를 정리해서 여기다 넣었을 때 2차식이 나오면서 그 2차식의 판별식이 0인 상태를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럼 이 식 먼저 정리 좀 할게요. 네, 그래서 px 이렇게 정리했고요. 지금 이 부분에서 px를 빼야 되니까 네, 여기서 이걸 빼겠습니다. 네, 이 정도쯤 되겠네요. 네, 얘가 이제 2차식이죠. 근데 판별식이 0이어야 됩니다. 현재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이 지금 부호만 반대고 서로 같기 때문에 3k-13으로 다시 한번 뽑아내시면 여기는 부호가 반대가 될 거니까 여기가 이제 플러스 4로 묶이면서 3-k다. 요게 0인 상태. 여기서 추가적으로 정리하시면 네, 해서 요런 이제 결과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따져보면 k가 이제 3분의 13일 수도 있고 이제 k가 뭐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뭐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넣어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거를 넣어서 계산한 이 부분 있잖아요. 요거 뺀 거. 여기가 이제 누구 자리냐면 이게 qx의 제곱의 자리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치? 네, 그래서 지금 나온 두 개의 값을 다 대입을 하면서 이제 가볼게요. 자, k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인 경우 갑니다. 칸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로 가서 얘기할게요. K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 되게 되면은 결국 qx의 제곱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2x 마이너스 4를 이제 제곱한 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qx라고 하는 것 자체가 플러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제 q0이 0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0 넣었을 때 0보다 작으려면은 얘가 지금 2x 마이너스 4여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qx는 이렇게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됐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3분의 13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 보셔야 돼, 그치? 그래서 k가 이제 3분의 13인 경우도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qx의 제곱이 될 거고, 근데 3분의 13을 집어넣게 되면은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여기 0이고 여기 0입니다. 그쵸? 둘 다 0이기 때문에 사라지게 되고요. 여기다 이제 3분의 13이 들어간 거니까 3분의 9에서 빼기 3분의 13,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4x 제곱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 근데 여러분 qx의 제곱이 이렇게 마이너스 3분의 4의 x제곱 이렇게 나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불가능하다. 중근인 건 맞는데 이거 제곱이 일단 이렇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계수가 이렇게 음수가 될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q까지 이제 확실하게 잡은 거고 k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게 확실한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px는 다시 써보면 x제곱에 마이너스 3x 플러스 3에다가 여기 아까 x 플러스 k 있죠. 거기다가 x 마이너스 1 이렇게 지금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qx는 2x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래서 p2 여기 1이고, 네, 그래서 p는 1이고요. q8 12가 됩니다. 더해져서 13이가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야 되겠지. 네.